그 다음에 캄캄하던 밤중에 달이 뜨니까 얼마나 반가워요. 그래서 초생달은 삼길육수라고 그래갖고 가장 좋은 것으로 표현한다. 희망으로 표현한다. 희망. 그래서 초생달이 나타날 때가 초사흘달이에요. 초삼일. 그래서 그 장사한 사람들은 초사흘을 세잖아요.
네, 그래서.
예, 예. 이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진괘는 초저녁에 술시에 경방에서 볼 수 있다. 경방에서. 그래서 진경이라고 그랬어요. 진경. 여기 보시면은 진경이 어디였냐? <laughs> 예, 예, 예.
제일 밑에가 있네.
진경해미라고 써졌잖아요. 제일 밑에가. 예. 그래서 이제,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논리가 형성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달을, 보름달은 건괘가 되잖아요. 1번도, 2번도, 3번도 다 빛이 있으니까 보름달은 건괘라고 그런다. 예, 예. 건괘라고 그런데 술시에 갑방에서 나타난다. 그래서 건갑 그래요. 건갑. 건갑 있지요?
네, 그런 거 같아요.
예. 건갑. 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. 건갑, 건울. 이렇게, 그렇게 해서 이제 8개 오행이, 주역 8개가 만들어지고,